안녕하십니까. 양천구 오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체주택에 대해서 한번 브리핑을 해보겠습니다. 대체주택, 대체주택 그러는데 어떤 주택을 가지고 대체주택이라고 하는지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대체주택에 대한 목차입니다. 사업시행 인가일 이후에 구입을 해야 되고요. 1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고, 신축주택 완공 3년 이내에 입주를 해서 1년 이상 계속 거주를 해야 되고, 대체주택은 사업시행 인가 이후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구입을 해야 인정을 받고요. 종전주택과 대체주택은 1년 이상 간격이 없어도 되고요. 오피스텔도 대체주택에 포함이 되는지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구입을 해야 된다 그러는데요. 자, 사업시행 인가가 이제 이쪽이지 않습니까? 관리처분 인가일이죠. 자, 관리처분이 떨어지면은 이주하고 착공하고 완공해서 입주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자, 이주를 해야 되는데 조합원들이 그냥 나가려면 그냥 나갈 조합원들이 몇 명이나 될까요? 그래서 조합에서는 조합원들에게 조합원이 갖고 있는 감정평가액의 60% 정도를 무이자로 해가지고 이주비를 지급합니다. 그러면 그 이주비를 받아서 이 입주할 때까지 이제 주택을 구입해서 이제 살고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입주했을 때 이때 구입한 이 주택을 대체주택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주택을 매매를 했을 때 과연 이거를 이제 비과세를 해주겠다. 주택을 우리가 대체주택으로 하는데, 또 한 가지 또 말씀드릴 건 뭐냐면 1세대 1주택자여야 된다 이런 얘기죠. 2주택자 3주택은 인정이 되지는 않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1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요. 자, 내가 지금 이제 이주비를 받아서 나가서 이 주택을 하나 구입을 했어요. 근데 1년 살다가 내가 이 집을 팔았어요. 자, 1년 이상 거주를 하지 않습니까? 그럼 이걸 비과세 받습니다. 자, 비과세를 받는데 또 이 비과세를 받고 또 하나 또 집을 샀어요. 자, 이거를 구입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바로 이거는 또 이 비과세에 대한 혜택이 없어지면서 또 세금이 납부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뭐 이게 1년, 2년, 1년 이상 계속 거주해야 된다 해가지고 A, B, C를 샀다가 1년이 다 팔고 1년이 다 팔고 1년이 다 팔았다 해서 이걸 비과세 받는 게 아니라 하나 1년 이상 거주한 세태, 그러니까 마지막 거, 이 C가 되겠죠. 여기에 대해서만 비과세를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신축주택 완공 3년 이내에 입주를 해서 2년 이상 계속 거주를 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우리가 이 사업 이주를 해서 입주까지, 자, 우리가 그렇다면 한 3년 정도 걸리는데, 또 사업시행인가 떨어지고 나서 또 이 물건을 구입했을 때 이게 3년만 되겠습니까? 뭐 5년이 될 수도 있고 6년이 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데 이거를 입주를 해야 되는데 이 집이 지금 팔리질 않는다. 그럼 여기가 이제 목동센트럴아이파크위브에 이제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2020년 3월 27일 날 이게 이제 사용승인이 떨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입주가 가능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2020년 4월 20일 날 이제 전세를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이 전세를 놨기 때문에 입주를 해야 되는데, 이게 매매가 안 돼서 입주할 형편이 되지 못해서 입주를 못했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 20년, 23년 이내에 이제 입주를 해야 되는데, 자, 그러면 22년도 3월 26일 안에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23년도 3월 26일까지 입주를 해야 이거를 이제 비과세를 받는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지금 매매가 되질 않아요. 그랬을 경우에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보면 2020년도 이 4월까지 이 세입자가 나가게 되면 또 한 번 또 전세를 놔야 되면 사실 또 이 비과세 못 받지 않습니까? 근데 다행히도 이쪽이 개발 호재가 있어서 팔렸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세입자가 이제 있는 상태에서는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이제 세입자한테 이제 가서 상의를 한 거죠. 내가 이사비를 줄 테니까 이러이러한 사정 때문에 그런 거니까 내가 이 좀 집을 좀 비워달라. 그래서 이사비를 한 돈 1,000만 원 정도 주고 이사를 시켰는데 양도세는 한 8천만 원 정도 세이브가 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자, 대체주택을 팔고 입주를 했기 때문에 3년 이내에 입주하는 그런 조건을 이제 만족을 시켰고요. 여기서 1년 이상만 살면은 이 목동센트럴아이파크 2부도 이것도 비과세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게 이게 이제 대체주택이라는 거죠. 자, 다음 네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체주택은 사업시행 인가 이후, 그 다음에 관리처분 인가 이전, 요 사이에 들어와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해야 인정을 해준다는 얘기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 1세대 1주택자에 한해서 그렇다는 얘기죠. 자, 구역 지정 전에 이 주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다 사업시행가 떨어져서 이주비를 받고 이 이 B라는 이 대체주택을 구입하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에 입주를 해서 이걸 비과세 받고, 그 다음에 여기도 입주를 해서 1년 이상만 거주를 하게 되면은 이제 이 비과세를 받고, 그런 구조라 이게 이제 재개발, 재건축 해당됐던 그런 입주권이었습니다. 대체주택이 인정이 됐었죠. 그래서 대체주택은 사업시행 인가 이후 관리처분 인가 이전에 구입해야 인정을 받는 그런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종전주택과 대체주택은 1년간 간격이 없어도 우리가 이제 이게 된다는 얘기죠. 자, 우리가 일시적 2주택의 경우 양도소득세 비과세를 받으려고 그러면은 비조정에서는 2년 보유를 해야 되는데 종전주택과 간격이 1년 이상이 나야 비과세 받았죠. 그러니까 이게 A라는 종전주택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 B라는 이 주택을 구입했을 때 이 간격이 1년 이상이 돼야 된다. 그런데 이 대체주택은 간격이 없어도 된다는 얘기죠. 뭐 사업시행가 떨어지고 나서 그 뭐 3개월 안에 이걸 대체주택을 구입했다. 그래도 그거는 이제 비과세 요건을 이제 갖춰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조정지역에는 이제 2년 실거주를 해야 이제 되는데 조정이든 비조정이든 종전주택과는 1년 이상 간격이 돼야 되는데 대체주택은 1년 이상 간격이 없어도 인정을 받아서 비과세 받을 수 있다. 그런 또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오피스텔도 그러면 대체주택 해당이 되는가? 처음에는 오피스텔을 인정을 안 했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이런 이의 제기를 하니까 실제 그렇다면 주거용으로 사용을 인정해 주겠다. 그래서 이제 오피스텔도 지금 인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자, 이 대체주택은 그동안 재개발 사업, 또 재건축 사업, 그 다음에 소규모 재건축 사업에서만 이 대체주택 인정을 해줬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또 그동안 또 형평성 문제라든가 이런 걸 계속 이제 민원을 제기하니까 이걸 확대를 시켜줬습니다. 정비사업 범위 확대를 했는데, 그래서 지금은 소규모 재개발 사업, 가로주택 정비사업, 자율주택 정비사업도 대체주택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단 2022년도 1월 1일 이후에 취득한 조합원 입주권부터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재개발, 재건축, 소규모 재건축, 소규모 재개발, 가로주택 정비사업, 자율주택 정비사업 이렇게 6개의 사업장이 대체주택에 이제 그 인정을 받아서 대체주택은 이제 비과세를 받는 거고요. 그렇지만 주거환경 정비사업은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